여러분, 저는 오늘 출근을 하는데 차에 타자마자 미리 블루핸즈로 엄청 따뜻하게 틀어놨어요. 요즘 아침에 너무 춥잖아요? 가볼게요. 너무 세게 틀어놔가지고 조금 줄일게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엄청 오랜만에 출근길 영상을 찍고 있어요. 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겨울에, 이제 진짜 겨울이잖아요. 겨울에 되니까 좀 저 아침 출근을 하는데 엄청 깜깜하네요. 밤처럼. 겨울을 실감할 수 있는 순간이지. 깜깜해서 잘 안 보일 수 있는 점 이해해주세요. 지금 6시 34분이거든요. 근데 엄청 깜깜하죠. 밤처럼. 안녕. 안녕하세요. 윤동입니다. 여러분, 저 오랜만이죠. 출근길에 오랜만에 찍는 브이로그. 부랴부랴 가볼게요. 지금 차가 없어가지고 앞에 잠깐 불 켰어요. 이렇게 얘기할 기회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원래 제가 막 출근하면서 되게 조잘조잘 많이 되잖아요. 근데 요즘 뭔가 그럴 기회가 별로 없었던? 어휴, 이렇게 신호위반하는 차들 때문에 못 가는 거라고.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이렇게 아침 출근을 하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근데 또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면은 그렇게 막 많이 안 춥거든요. 사실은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면은 차가 조금 많이 안 식어서 그렇게 안 추워요. 근데 제가 그때 1층에 주차를 했어요. 근데 1층에 주차를 했더니 공기를 막 잔뜩 받아가지고 엄청 추운 거예요, 차가. 그래가지고 너무 화가 나서, 너무 추운 게 화가 나는 거예요, 제가 추운 게. 그래서 핸들커버를 막 엄청 벗기고 열선 틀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한동안은 제가 핸들커버를 벗기고 다녔었어요. 근데 이게 끼다가 벗기니까 미끌미끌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핸들링을 잘 못하겠는 거예요. 막 한 손 핸들링도 그렇고 두 손 핸들링도 그렇고 뭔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막 미끌거리면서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래가지고. 근데 또 제가 두식 언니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두식 언니가 핸들 열선 이거 켜도 핸들 열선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참을성이 없었나 봐요. 저는 켜고 좀 기다렸는데 핸들이 안 뜨거워지니까 그냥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거 핸들 커버를 막 벗겼던 건데 열선 틀어놓고 한참 기다리니까 확실히 느리게는 느리게 돼도 따뜻해지긴 하더라고요. 처음에 저 이거 커버 살 때도 열선 되는 커버로 샀었거든요. 근데 안 되길래 아 뭐야 괜히 진짜 역시 말로만 어그로 끌고 열선 안 되나 보다 이랬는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다시 핸들 커버를 켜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는 거의 다 와가요. 진짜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이제 거진 도착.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올게요, 여러분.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밤 퇴근 아님 주의. 출근길이라는 점. 오늘 퇴근하고 한번 다시 켜볼게요. 안녕. 저는 출근을 하고 있어요. 진짜 완전 겨울 아침. 너무 춥다. 근데 이렇게 패딩 조끼까지 입었는데 너무 춥네요. 아, 팔만 추워, 팔만. 아, 추워. 아, 너무 춥잖아. 안녕. 여러분, 저는 퇴근을 했어요. 아침에 출근을 했지만 밤에 퇴근하는 윤동스. 퇴근은 낮에 했는데 오늘 밥을 못 먹어가지고 같이 일하는 사랑하는 동료들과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밥을 다 먹고 이제 집으로 가요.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주유소에서 주유를 하고 집에 갈 건데 오랜만에 낮에 찍는 영상이어가지고 일부러 한번 켜봤습니다. 이제 집에 가볼게요, 여러분. 빨리 머리가 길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저 약간 거지존이에요, 지금. 그게 머리가 엄청 뻗어요. 아무것도 안 한 거거든요, 고데기를. 근데 이렇게 막 뻗고 답이 없어. 머리를 얼른 길러야겠어요. 지금 앞머리를 자를까 기를까 고민 중입니다. 여자들의 평생 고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앞머리를 기를 것인가 자를 것인가. 아, 나왔다. 나 커피 샀는데 까먹고 있었네.
얘 토피넛 라떼. 이게 제가 원래 아아를 많이 좋아하는데 가끔 먹는 라떼는 맛있어요. 진짜 가끔. 저 입이 텁텁해져서 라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토피넛 라떼 맛있어. 광고 아닙니다. 수박이 나한테 광고를 줄 리가 없지.
가자.